플라스틱 링 제본기 KCB-C20 사용 방법 영상입니다. 스텝 1. 제본물 및 플라스틱 링 준비. 제본할 종이, 제본 표지, 플라스틱 링을 준비합니다. 스텝 2. 천공 깊이와 paper guide. 천공 깊이를 조절해주세요. Paper guide를 조절하여 중앙을 맞춰주세요. 스텝 3. 제본물 천공. 종이를 천공 투입구에 넣고 핸들을 내려 천공해주세요. 종이는 12매 이하로 나눠 천공을 권장합니다. 최대 매수의 60%로 천공 시 깔끔하게 천공되고 제본기 수명 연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표지는 종이와 별도로 천공하시고 최대 2매씩 천공합니다. 스텝 4. 제본물에 플라스틱 링 삽입. 링에 열리는 부분이 위를 향하게 거치한 후 핸들을 뒤로 밀어서 링을 벌려줍니다. 천공한 종이와 표지를 링에 끼웁니다. 핸들을 원위치시켜 링을 닫아주면 제본이 완성됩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천공은 최대 용량의 60% 선에서 해주시면 제본물의 품질 향상과 제본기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PP, PVC 표지와 종이의 혼합 천공은 절대 금지합니다. 셋째, 제본 작업 후에는 폐지함 비우기 잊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